안녕하세요. 저는 제주에서 온 네오플 데이터 분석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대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세션은 뜻밖의 text mining이라는 제목인데요. 여러분 뜻밖의 시리즈 아시나요? 뜻밖의 시리즈 아시는 분 있으면 손 한번 들어봐 주시겠어요? <laughs> 생각보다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처음엔 몰랐는데요. 저희 와이프가 되게 재미있는 사진이라고 보여주는데 인터넷에 이런 사진들이 시리즈로 되게 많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건 뜻밖의 퇴근이라는 사진이고 지금 퇴근 시간 다 돼가는데, 네, 이건 뜻밖의 재능 발견이라는 지아이에프입니다. 어느샌가 text mining을 하고 있는 제 모습이 이렇게 비보행하고 있는 이런 모습과 좀 비슷하다는 생각도 많이 들었고요. 처음에 이 세션을 준비할 때 좀 뭐랄까요, 그 최근 트렌디한 핫한 기술 키워드들을 중심으로 좀 이 기술 키워드는 사전적 정의가 무엇이며 어떤 그 역사적 기술적 배경에서 탄생하였고 뭐 어떤 의미이며 좀 이런 식으로 나열하는 식으로 좀 정, 준비를 했었는데 그 준비된 내용을 저희 와이프한테 들려줬거든요. 저희 와이프가 평소에도 저한테 좀 이렇게 따끔하고 날카로운 지적을 잘 하는 편인데, 그러니까 그 비즈니스적인 부분에서는요. 그 와이프한테 들려줬더니 어때? 그랬더니 와이프가 그거 좀 듣는 사람 입장에서 좀 생각을 별로 안 한 것 같은데 왜? 그러니까 그거 너무 어, 나 되게 많이 알지, 나 대단하지, 좀 그런 뉘앙스로 들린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좀 다시 한번 깊게 생각할 수 있는 계기가 됐었던 것 같고, 어떻게 하면 좀 더 와닿게 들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좀 더 쉽고 편하게 들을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새롭게 이야기를 좀 이런 식으로 준비해 봤고요. 사내 유저 동향에 관련된 어떤 사내의 한 아이디어의 글로부터 시작해서 그 텍스트 데이터를 시각화하고 또 나아가서는 시스템으로 발전시켜 나가고 또 인게임 데이터까지 마이닝 해보는 이야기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이런 맥락에서 이 이야기의 출발 시점에 네, 저는 발표자 소개를 하자면 뭐 이렇게 아는 게 별로 없었고요. 보통은 발표자 소개를 어떤 것을 해왔다, 어떤 것을 알고 있다라고 보통 많이 얘기를 하던데, 이런 이야기의 맥락에서는 제가 뭘 몰랐는지를 말씀드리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편하게 들으시고 가시고 나, 이제 현업에 돌아가시고 나시, 나시면 어, 그거, 어, 그거 들어봤는데 그거 별거 아니던데? 그 우리도 뭐 하려고 하면 충분히 할 수 있겠던데? 이렇게 생각이 드신다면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 이야기의 시작은 이런 사내 게시판의 아이디어로부터 시작하는데요. 이 사내 게시판에 올라왔던 아이디어는 유저 동향 파악을 좀 더 객관적으로 해보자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 게임의 신규 컨텐츠를 기획하시거나 개발하시고 난 다음에 유저 동향을 아마 중요하게 살펴보실 건데요. 아마 뭐 정량적인 수치, 그러니까 유브이라던가 매출이라던가 이런 수치들도 살펴보시겠지만 유저들의 여론이 어떠한가도 분명 사, 살펴보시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랬던 과거를 돌이켜보셨을 때 얼마나 객관적이고 포괄적으로 파악했다라고 네, 생각하시나요? 네, 하루에 글이 뭐 이만여 개 정도 되는데요. 이 글을 사실상 모두 읽어본다는 것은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이 글들 중에 어, 일부분을 읽고 어, 지금 A라는 컨텐츠가 굉장히 지금 화제다라고 이제 간주하기도 하고요. 또 어떤 분은 다른 부분의 글들을 읽고 지금 B라는 이슈가 지금 B라는 이슈로 게시판이 뜨겁다 이렇게 간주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좀 더 객관적이고 포괄적으로 파악할 수 있을까라고 좀 생각을 해봤고요. 어, 시각화를 좀 다르게 한다면 짧은 시간 안에 많은 정보를 좀 더 함축적으로 더 빠르게 전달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word cloud 시각화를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네, 이렇게 word cloud 형태로 표현을 하려면 네, 단어를 추출한 다음에 그 단어가 나타난 빈도수를 카운팅하고 이렇게 시각화해 볼 수 있겠다라는 아이디어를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텍스트 시각화를 실제로 이 아이디어를 구현하기 위해서 만들어 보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 두 가지의 글이 있을 때 이 글에서 필요한 부분만, 필요한 단어들만 이렇게 추출을 해내야 될 겁니다. 그게 좀 더 전문적으로는 형태소 분석이라, 형태소 분석기라는 엔진이 필요했고요. 요즘엔 좀 더 광범위한 의미로 Natural Language Processing이라는 엔엘피 엔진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한나눔이라는 엔진을 이용해서 예를 들면 여기 이런 글에서 상대적으로 좀 불필요한 조사나 부사 등을 이렇게 제거하고 단어들만 추출해내는 작업을 했고요. 그다음에 시세라는 단어 같은 경우 두 글에서 등장했죠. 그래서 카운트를 이로 세는 word counting을 했고, 그 다음 이 결과를 가지고 이렇게 word cloud를 시각화해보는 것으로 이제 진행을 해봤습니다. Word cloud 시각화는 택시도라는 사이트를 이용했는데요. 이 사이트에 가면 여러 사이트들이 있습니다만 이 사이트가 테마가 좀 이쁜 것 같아서 이걸 선택했는데, 택시도라는 사이트에 가서 이 키워드와 키워드가 등장한 빈도를 입력한 다음에 오케이 버튼을 누르면 이런 이미지로 만들어줍니다. 이게 저의 첫 결과물이었고요. 이 결과물을 가지고 여러 부서의 메일로 이렇게 공유를 하게 됩니다. 이러이런 결과물을 만들어봤는데 어떠냐, 뭐 이렇게 진행을 해보니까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좋은 반응을 보이시더라고요. 아마 이전까지는 이 많은 유저의 글을 포괄적으로 파악해본 적이 없었기 때문이 아닌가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날부터 이렇게 출근을 해보니까 다른 이제 부서에서 메일이 와서 이제 어제자 데이터로도 좀 그 만들어 달라, 그리고 그 주말간의 데이터로도 좀 만들어 달라, 이런 요청들을 계속해서 받게 되고요. 저는 똑같은 과정을 반복해서 이렇게 형태소 분석을 한 다음에 word cloud 이미지를 만들어서 메일로 이 부서에도 회신을 해주고 저쪽 부서에도 회신을 해주고 예전 며칠자 날짜를 다시 보내라고 또 다시 보내주고 이런 작업을 반복하다 보니까 이걸 계속 회신하는 것보다는 한 곳에서 볼 수 있게 만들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네, 첫 사이트를 이런 모양으로 오픈을 하게 됩니다. 네, JavaScript 라이브러리를 하나를 다운로드 받아서 날짜별 이미지 슬라이드를 만들어서 이렇게 제공을 해드렸어요. 사실 이때까지만 해도 이게 어느 정도까지의 이야기로 나아가게 될지, 어느 정도의 시스템으로 발전해 나가게 될지 되게 몰랐던 것 같고요. 사실 이런 이미지 한 장으로도 끝날 수 있는 이야기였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사이트에 tracking code를 심고 사람들이 얼마나 방문하는지, 얼마나 머무는지를 살펴보다 보니까 제가 상상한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고 많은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시스템으로 구축을 하게 되었고요. 물론 아까 이미지 슬라이드는 좀 농담 삼아 보여드린 거지만 예, 브이오씨라는 시스템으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Voice of Customer의 약자인데요. 네, 시스템의 구조를 좀 살펴보자면 네, 외부에 있는 외부 사이트에 있는 글을 이렇게 긁어온다고 그러죠. crawling 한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매분 crawling하는 crawling window 서비스가 매분 동작을 해서 새로운 글들을 이렇게 긁어오게 되고요. 이미 crawling 한 글인지 새로운 글인지를 판별하기 위해서 이렇게 history 정보를 뭐 setbit, getbit 이런 command를 이용해서 Redis에 이제 history 정보를 저장을 하게 되고요. 새로운 글이 발견되게 되면 에이피아이 호출을 통해서 메시지 queue에 하나의 메시지를 이렇게 담기게 됩니다. 그러나서 자연어 처리 엔진, 자연 언어 처리 엔진 서비스가 여기 queue에 담긴 메시지를 하나씩 꺼내와서 글을 형태소 분석 처리한 다음에 word count는 알디비엠에스에 저장을 하고요. 네, 단어 간의 관계 정보, 그러니까 A라는 단어가 나왔을 때 B라는 단어가 얼마나 함께 같이 나오느냐, 두 단어가 얼마나 가깝느냐, 뭐 이런 정보는 알디비엠에스보다는 그 Redis의 sorted set이라는 자료 구조가 좀 더 적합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Redis에 저장을 하게 되고요. 유저들이 실제로 방문하는 웹페이지 frontend는 이 에이피아이를 호출해서 네, 제공되는 형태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사이트가 동작하는 초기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텐데요. 어, 여러분들이 이 회사의 직원이시고 이렇게 사업분들이시고 처음 이제 출근해서 이런 사이트가 있더라라는 얘기를 듣고 이렇게 <laughs> 방문해본다는 느낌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트로 제이에스라는 그 라이브러리로 이렇게 설명하는 기능을 좀 넣어봤거든요. 그 설명 내용을 제가 좀 읽어드릴 테니까 따라가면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페이지에 첫 방문하셨군요. 간단한 설명을 통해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우측 방향키를 눌러주시거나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 상단 위젯에는 게시글 댓글의 개수와 이를 토대로 분석한 문장 어절 형태소의 개수가 표시됩니다. 얼마나 많은 글들이 올라왔는지 알 수 있어요. 네, 최근 칠 일간의 게시글 수를 확인할 수 있는 라인 차트입니다. 최근 유저의 글이 증가 감소했는지 추세를 알 수 있어요. 각 사이트별로 등록된 게시글의 개수입니다. 어떤 커뮤니티에서 글이 많이 올라왔는지 알 수 있어요. 설명을 다시 보고 싶으시면 물음표 버튼을 눌러주세요. 네, 이게 메인으로 나오는 대시보드 페이지고요. 이제 word cloud 페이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첫 방문 하셨군요. 네, 설명을 통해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네, 유저 동향 정보를 함축하여 정보 획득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 글을 형태소 단위로 분해한 후 빈도에 따라 크기를 조절한 word cloud 차트입니다. 상위 오백 개의 형태소로 차트가 그려집니다. 마우스 오버하면 빈도수와 순위를 알 수 있고 클릭하면 관련 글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우스 휠로 확대 축소를 해보세요. 네, 날짜를 이렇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 사이트, 커뮤니티 사이트별로 필터링을 할 수 있습니다. 네, word cloud에 표시된 키워드 목록입니다. 체크를 해제하면 word cloud에서 사라지고 숨김 표시 처리가 가능합니다. 네, 키워드 목록을 원하는 대로 정렬할 수 있습니다. 네, 자주 필터링하는 단어들을 저장해서 다음번 방문 때에도 그 preset을 로드해서 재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마우스로 그 키워드에 오버해보면 해당 키워드의 순위와 몇 회가 이제 언급되었는지를 이렇게 알 수 있게 되어 있고요. 키워드를 클릭하면 해당 키워드가 언급된 글 목록을 한 곳에서 이렇게 집중해서 볼 수 있는 네, 기능이었습니다. 이날 아마 탄핵 관련된 날이었던 것 같은데요. 네. 네, 이렇게 초기 버전을 만들고 나서 좀 고민을 하게 됩니다. 여기까지의 버전이 굉장히 이제 뭐 쓸만하다라고까지는 생각이 안 되었고요. 보완해야 될 점들이 많다고 생각은 했습니다만 한국 던전앤파이터 말고도 다른 분야에도 적용, 확대 적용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았고요. 보완책을 좀 더, 예, 기능을 좀 더 많이 구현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았고요. 그래서 사용되는 행태를 봤을 때 사람들이 좀 더 이제 이 여기까지의 기능으로도 많이 유용하게 사용을 하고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확대 적용을 하기로 계획을 하고요. 네, 처음에는 한국 던전앤파이터밖에 없었습니다만 한중일 영문권까지 구현을 하게 됩니다. 중국어 같은 경우엔 코그나 또한 큐큐닷컴을 crawling 하게 되고요. 영문권은 레딧이라는 포럼을 crawling을 합니다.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엔 그 시타라바라는 좀 스레라는 좀 일반적인 게시판과는 좀 다른 구조인데, 예, 시타라바 커뮤니티를 이제 crawling을 하게 되고, 던파혼 모바일 게임 같은 경우엔 헝그리 앱 사이트를 crawling을 하게 되었습니다. 에이봇이라는 오픈소스를 통해서 crawling을 했고요. crawling한 결과 에이봇이 return하는 결과는 이 전체 페이지의 컨텐츠였는데요. 그 중에서 어떤 게 제목이고 어떤 게 게시글 내용이고 어떤 게 뭐 작성자인지 뭐 이런 내용들의 비즈니스 logic은 버즈 crawler라는 오픈소스를 구현해서 GitHub에 공개해놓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연 언어 처리 같은 경우에는 한국어는 한나눔과 트위터 Korean text engine을 이용을 했고요. 중국어와 영, 영어는 스탠포드 대학에서 만든 스탠포드 엔엘피 엔진을 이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일본어는 미캡 케이오가 한국에서 좀 유명하죠. 그래서 그거의 오리지널 버전이 미캡 버전을 이용을 했고요. 좀 팁을 드리자면 자연 언어 처리 엔진을 이용을 하실 때 한 가지 엔진만 이용하는 것보다는 하나 이상의 엔진을 병행해서 이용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좀 상대적인 건데요. 한 엔진이 굉장히 쉽게 얘기해서 한 엔진이 단어를 조금 더 작은 단위로 자른다 그러면 어, 또 다른 엔진은 좀 더 큰 단위로 짜, 큰 단위로 자르기도 하거든요. 그러면 A 엔진이 잡아내지 못한 어떤 신조어를 B 엔진에서 찾아낼 수 있고, 이렇게 서로 오이사전을 이렇게 등재할 수도 있고, 이렇게 상호 보완적인 역할이 좀 있다고 생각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확대 적용을 한 이후에는 좀 더 보완점을 네, 개선해 나가기로 합니다. 그래서 word cloud로 뭔가를 관찰한다는 것은 어떤 키워드를 많이 얘기하는지는 상대적으로 확실히 보이는데 가장 큰 문제점은 스토리텔링이 되지 않는다는 점이었어요. 그러니까 수많은 이야기들을 다 키워드를 잘라서 형태소들을 이렇게 모아놓고 보니까 이야기의 맥락을 읽기가 굉장히 힘들었고요. 그래서 이것을 좀 보완할 수 있는 대책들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초기 아이디어에서도 나와 있었던 단어 네트워크 차트를 만들어 보았고요. 예를 들면 이 키워드를 누르면 이날 아마 탄핵소추안이 가결된 날이었던 것 같은데요. 이렇게 단어 네트워크 차트가 나오고요. 이걸 전체 화면으로 확대해서 이렇게 뭐 노드들이 서로 각, 서로 많이 함께 많이 나왔다면 가깝고 두꺼운 선으로 표시되게 됩니다. 두 개를 이렇게 찍어놓고 부결 부분을 클릭해서 보면 뭐 새누리 의원, 새누리 의원 사퇴 뭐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요. 그러니까 뭐 부결하는 새누리 의원 사퇴하라 이렇게 약간은 맥락을 이전보다는 뭐 완벽한 방법은 아니지만 조금은 더 맥락을 읽기 쉬워졌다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되게 좋은 기능이라고 생각했지만 이것도 유저의 많은 액션을 요구하기도 하고 이게 확장해 나가다 보면 되게 큰 네트워크로 보면 보이지 않던 새로운 점들도 많이 발견할 수 있게 되거든요. 근데 그렇지만 이걸 사용하시는 분들은 그만큼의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이걸 보는 것인가라는 제가 행동을 관찰해 봤을 때 좀 더 짧은 시간 안에 알려드리는 것이 더 낫다라고 생각을 했고, 이후에는 연관 키워드 클라우드 기능으로 대체를 하게 됩니다.
네, 이건 아마 탄핵 소추안이 인용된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키워드를 누르게 되면 연관 키워드 클라우드가 다시 한번 이렇게 나와서 지금 뭐 예를 들면 박근혜 대통령 탄핵 기념 이벤트, 버닝 이벤트 뭐 이런 맥락을 이전보다는 좀 더 쉽게 읽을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네, 이건 보완책이라기보다는 좀 더 필요했던 기능으로 보자면 유, 사용하시는 분들은 변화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고요. 어떻게 유저의 동향이 언급하는 얘기들이 어떻게 변하는가가 좀 더 관심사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마우스를 오버하는 경우에 해당 키워드의 최근 십사 일간의 발생 추이의 그래프를 이렇게 트렌드 차트로 그려넣어 봤고요. 그래서 mouse over를 조금 이렇게 하는 것만으로 어떤 키워드가 지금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다, 갑자기 올라가고 있다, 이런 것들을 좀 더 파악할 수 있게 기능이 추가가 되었고요. 네, 원하는 검색하고자 하는 키워드가 있을 때 그 키워드를 입력하고 어, 여러 키워드들을 상호 비교하면, 비교하면서 트렌드를, 트렌드를 파악하고자 할 때 유용하게 쓰일 만한 트렌드 기능을 이렇게 추가를 했습니다. 사실 재밌는 예제가 되게 많이 있는데요. 그 던파에 관련된 예제를 제가 이제 소개를 드리면 아마 여기 던파를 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그 키워드가 가지는 어떤 문맥이나 이런 거를 공감하실 수 없을 수도 있어서 뭐 이런 주제를 가지고 나올 수밖에 없었는데요. 네, 예를 들자면 되게 재미있는 게 이게 전체 그 여론을 절대 대표하는 건 아닙니다만 그 던파 관련된 게시판에서 나오는 키워드의 빈도만 이렇게 살펴봐도 전체 여론조사에 나오는 어떤 지지율의 <laughs> 변화와 상당 부분 밀접한 연관이 있는 것을 네, 알 수 있더라고요. 네, 이렇게 재밌는 발견들을 많이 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현재 어떤 키워드들이 상승하고 급상승하고 있는지를 파악하기 위해서 상승 키워드 기능이 이렇게 들어왔고요. 네, 그래서 급하게 많이 많아지는 키워드들은 이렇게 확인을 하게 될 수 있게 되었고요. 네, 웹페이지를 방문하지 않더라도 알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메일로도 받아볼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네, 이렇게까지 운영, 이제 만들고 운영을 해오다 보니까 이제 유저 동향에 대한 데이터뿐만 아니라 다른 부서에서 다른 데이터들에 대한 의뢰도 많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유저들이 작성한 어떤 의견이나 신청 접수 사연이라던가 이렇게 많은 양의 파악하기 힘든 이런 것들을 좀 더 효율적으로 볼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런저런 다른 데이터들에 대한 의뢰들도 많이 들어오게 되었고요. 네, 이런 일들을 하면서 한 번 더 아, 이게 가능성이 굉장히 많고 또 텍스트 데이터를 보는 새로운 어떤 방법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들도 하게 됐습니다. 네, 이후로는 이제 나아가서 인게임 데이터까지 마이닝을 해보게 되었는데요. 네, 이 작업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좀 초기 처음 출발 선상에서부터 좀 생각을 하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게 처음에 만들었을 땐 이게 과연 적합한 프레임이냐, 이게 괜찮은 틀인 거냐 이런 의문을 굉장히 많이 가졌었는데요. 이걸 열 번 보고 백 번 보고 매일매일 보다 보니까 그런 의문들은 조금씩 네, 사라지고 뭔가 이 틀 안에 갇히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되게 습관화된다고 예, 얘기를 하죠. 그래서 아예 처음부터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그래서 Heartbeat 메가폰 데이터를 접하게 되었었는데요. 네, 이 데이터는 좀 더 처음부터 어떤 식으로 접근해 볼지를 네, 시작점에서부터 생각을 다시 해보게 되었고요. Heartbeat 메가폰은 소모성 아이템인데 이렇게 Heartbeat 메가폰을 소, 소모하면서 메시지를 쓰면 전체 채널의 유저한테 이렇게 메시지가 전달이 돼요. 뭐 그런 아이템인데요. 그래서 이 메가폰으로 이 말한 텍스트 내용의 데이터를 이제 사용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메가폰 데이터를 관찰을 열심히 해보니까 되게 특징이 짧다는 특징이 있고요. 그리고 아이템 링크가 있습니다. 여기 색깔로 나오는 부분들이 아이템 링크들인데요. 이렇게 인벤토리 창 열고 컨트롤하고 그 아이템을 클릭하면 이게 메시지 창에 그 링크가 걸리거든요. 이런 아이템 링크가 있다는 거고 대부분이 거래글이었어요. 어떤 아이템을 얼마에 판다 이런 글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리고 뭐 버스를 태워준 버스를 구하는 그런 글들도 많았고요. 버스라고 그러면 보통 그 아이템을 사냥할 때 그 파티에 돈을 내고 들어가서 그, 아이, 그 사냥의 대가로 얻는 보상을 이렇게 얻는 형태를 얘기하는데요. 던파에서는 쩔이라고도 많이 부르고 그 비용을 쩔비라고도 뭐 많이 부릅니다. 그런 쩔비 같은 것도 어떻게 분류해내면 추출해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려면 텍스트를 분류를 해야 되는데요. 그 텍스트 분류를 하려니까 룰 베이스로 짜는 것은 굉장히 한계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마치 뭐랄까 그 저는 되게 예쁜 예쁘고 어린 딸이 있는데 이렇게 저도 초보 아빠고 와이프도 초보 엄마다 보니까 되게 행복한 순간도 있고 힘든 순간도 있는데요. 퇴근하고 집에 가면은 와이프 얼굴이 좀 기분이 좋은 상태인지 좋지 않은 상태인지 이런 걸 판단하는 이런 로직을 이렇게 프로그램에 해야 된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이런 걸 해내기 위한 이제 방안들을 강구하다가 machine learning이라는 걸 만나게 되었고요. 네, support vector machine이라는 모델을 이용하게 됩니다. 간략히 설명을 드리자면 예를 들면 여기 까만 점이 있고 하얀 점이 있잖아요. 이 까만, 까만 점과 하얀 점을 구분짓는 선이 이 파란 선이 더 잘 구분짓는 것일까요? 아니면 노란 선이 더 잘 구분짓는 것, 구분을 더 잘 짓는 것일까요? 네, support vector machine은 이런 식으로 판단을 합니다. 예를 들어 파란 선 같은 경우에 파란 선에서 가장 가까운 까만 점에 평행하는 선을 긋습니다. 그리고 가장 가까운 흰 점에 평행하는 선을 그어요. 이 둘 사이의 거리가 멀면 멀수록 이 마진이 클수록 더 잘 분류한 것이라고 판단하게 됩니다. 그래서 노란색 선도 해보면 노란색 선이 훨씬 더 넓죠. 그래서 노란색 선이 더 잘 분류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이 결국 학습한다는 게 이렇게 기울기가 이런 기울기가 더 좋냐, 이 기울기가 더 좋냐 이런 걸 찾아나가는 과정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바꿔 말하면 학습이란 좀 더 적절한 가중치와 적절한 편향을 도출해내는 것이다. 이렇게 되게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해서 분류를 해내는데 가장 어려운 점은 여기 뭐 이런 말이 있죠. 더 많은 데이터가 더 좋은 알고리즘을 이긴다라는 말이 있는데요. 학습 데이터 마련이 가장 힘든 문제였습니다. 초반에는 저희 팀 동료분들과 많은 분들께서 적극적으로 많이 도와주셔서 만 육천 개 정도가량의 이제 표본을 추출해서 이렇게 수동으로 분류를 한 다음에 학습을 시켰어요. 그랬는데 이 유저의 글은 계속해서 변화하고 있거든요. 신조어가 계속 나오고 있고 새로운 줄임말과 새로운 유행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학습시킨 순간 이게 구시대적인 지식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학습할 수 있는 방안이 마련되어야 했습니다. 그런 거의 일환으로 에스브이엠을 채택한 이유도 있고요. 계속 학습을 돌려야 돼서 좀 더 성능 좋은 게 필요했고, 네. 그래서 지속적으로 학습을 시킬 수 있는 방안으로 좀 강제적이었지만, 네, 웹페이지에 가면 이런 팝업이 뜹니다. 그래서 세 가지를 학습을 시켜줘야만 이 사이트의 컨텐츠를 이용을 할 수 있게 <laughs> 좀 강제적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새로운 글들을 지속적으로 학습될 수 있는 방안을 이런 식으로나마 마련을 했고요. 또 유아이 군데군데 제대로 학습, 분류가 잘 되지 않은 정확도가 낮게 분류된 글들은 이렇게 빨간 느낌표 표시가 되면서 이 글은 어떤 분류에 해당하는지를 학습을 시킬 수 있는 유아이를 이렇게 마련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새로운 데이터로 꾸준하게 학습을 하고 있는 결과, 네, 분류하지 못함, 사실 이게 열, 열 몇 가지 분류에 들지 않는 기타 분류도 있거든요. 그걸 포함해서 정확도가 팔십 퍼센트, 영 점 팔 이하로 되는 건 다 분류하지 못함으로 네, 간주하게 했는데요. 이십 퍼센트 미만으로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분류를 할 수 있으니까 이 거래로 분류된 것들은 네, <laughs> 아이템별 네, 거래 호가를 이렇게 추출해낼 수 있었고요. 네, 버스 시세도 추출해낼 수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의미 있는 글을 찾을 수 있었고요. 이렇게 제 이야기는 사내 게시판에 한 아이디어로부터 시작해서 자그마한 이미지를 만들고 또 시스템으로 만들어 나가고 보완점을 네, 이렇게 더 채워 나가고요. 기능을 더 추가해 나가고 인게임 데이터까지 해보는 이야기였는데요. 이 시점에서 뒤를 이렇게 돌아서 생각을 해보니까 네, 재밌을 것 같아서 시작을 했는데 뜻밖의 그 텍스트 데이터를 시각화하고 있었고, 네, 시스템으로 구현해서 프로그래밍을 하고 있었고요. 네, 그 상승 키워드 알고리즘이라든가 machine learning을 위해서 수학이나 통계학적인 지식도 필요했었고 machine learning도 뜻밖의 만나게 되었고요. 네, 가장 중요한 도메인 지식도 주변 동료분들께 그리고 많은 분들께 많이 배울 수 있어서 좋은 계기였던 것 같습니다. 이게 최근에 신, 신종 직업으로 분류되고 있는 data scientist의 skill set이라고도 하더라고요. 네, 앞으로는 또 뜻밖의 어떤 일들을 만나게 될지 되게 흥미롭습니다. 네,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저에게 텍스트 데이터란 포텐 가득한 토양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굉장히 하면 할수록 굉장한 잠재력이 있다는 것을 계속해서 느낄 수가 있었고요. 네, 전문가들의 정성적인 어떤 의견을 뒷받침해 줄 수 있는 좀 정량적인 데이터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혹은 또 그 이상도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야기를 마치면서 이런 실천적인 측면으로 얘기, 말씀을 드리자면 거창한 시스템과 알고리즘을 뭐 한 방에 도입하는 것보다는 현재 목적에 부합하는 또 작고 통용될 수 있는 작은 것에서부터 조금씩 나아가는 것이 더 좋다고 생각하고요. 어, 어떤 적합한 모델, 더 적합한, 적합하고 좋은 모델을 찾는 것보다는 근면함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먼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자연 언어 처리 같은 경우엔 어휘 데이터를 꾸준히 관리를 해줘야 돼서 지속적으로 신규 어휘를 계속 관리해줘야 되거든요. 그런 근면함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마지막으로 질문 드리면서 마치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게임에도 텍스트 데이터가 있나요? 감사합니다.